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3년부터 그쵸? 배관하고 에너지 관리 분야 실기시험 변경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그 전에 플랜지 결합할 때는 그쵸? 별도의 감독권 확인을 받지 않고 해도 상관이 없는데, 이제는 그쵸? 변경 후 이게 중요합니다. 플랜지 체결 전에 뭐야? 반드시 뭐야? 감독자 확인을 받아야 돼요. 안 받으면 뭐요? 실격 처리한다 이 말이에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우리가 플랜지 하면은 파이프 삽입에서 어떻게 해요? 여기 용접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부정행위가 있어요. 플랜지에다 파이프를 뭐예요? 그냥 집어넣고선에 그쵸? 대충 용접해도 누수가 안 되죠. 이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는 감독자가 철저히 확인하겠다 이 말이에요. 또 하나 그쵸? 채점상이에요. 자, 플랜지의 볼트 구멍 배열의 수평 수직 상태에 대해서 채점에 반영한다. 그러니까 실격은 아니고 틀려도 실격은 아닌데 채점을 반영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한 대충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3점에서 5점 정도 매기지 않을까. 그쵸? 공개도면 문제는 그쵸? 22년도 비교 도면의 변동사항이 없대요. 자, 그래서 이게 이제 적용되는 게 뭐예요? 배관 기능장, 배관 산업기사, 그 다음에 에너지 산업기사까지 이제 적용이 돼요, 이게. 자, 그래서 뒷부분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요 플랜지에 대해서는. 자, 그 다음에 수험자 지침 공구 수정. 그래서 보면은 C 플랜지 지참 가능하대요. 근데 배관은 우리가 이제 고정할 때 기스 안 내려고 이 C 클램프를 쓰는데 모르겠어요, 저는. <laughs> 하여튼 저거 가져가면 또 연장만 또 무겁게 가지고 가니까 필요한 사람은 쓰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배관, 그 다음에 에너지 분야가 다 해당이 되네요. 자, 그럼 한번 플랜지 한번 볼까요? 이거예요. 자, 구명배열의 수평 수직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. 이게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. 이렇게 하지 말고. 자, 이렇게 해버리면 뭐예요? 채점을 빵점 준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해야 되냐? 다 현장에서 그렇죠. 현장에서 배관 연결할 때 플랜지 다 이렇게 연결하잖아요. 맞춰서. 그래야지 분해 조립도 편하죠. 자, 그래서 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험자 유의사항에 들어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